라몬 약해 4대 천왕 다 나왔네. 제가 이 게임을 8년 했는데 이런 거 처음이에요. 저랑 상대방 다 몰라 이런 거 많이 봤는데. 아, 그런 거 안 되죠. 아이고 아파. 아, 그런 거 안 되죠. 진주가 다루기도 어려운데 성능도 개족 같아가지고. 자, 끝났. 어때? Holy shit. Nice. 자, 까다롭죠? 아닌가? 아, 뭐야! 금강선이 안 나가고 저기 나가? 말도 안 돼. 일로 오시고. 자, 끝났어요. 카운터의 제왕. 후. 아, 아파. 툭. 질러? 아, 씨발. 아파요, 그거. 헷갈려. 툭. 일로와. 저기 왜 점프 CD 안 맞아? 끝난 건데. 와, 판정 족구려, 저거. 점프 CD. 완전 카운터각이었는데. 자, 이거 맞으면 또 게임 끝나죠. 아니, 터지죠. 오, 예. 오잉, 다행이다. 여기서 뛰어. 그리고 잡아주게. 어딜 구르십니까? 못 굴러. 오, 쉣. 못 때려, 이걸? 아, 나이스. 상대방 실수. 거기서 백식 귀신 태우기를 하다니. 자, 걸렸죠. Gatling attack. 아, 아파. 개목걸이. 까질 못하겠네요. 물론 스트라이커 시스템 때문에 망한 건 맞는데, 제가 킹오브 2000으로 입문해가지고 스트라이커가 없었으면은 제가 아마 아프죠? 나 이거 안 했는데요? 무서워라. 저거 실수하면 죽는 거 아니야. 그건 맞아요. 인기 하락한 시스템 맞아요. 스트라이커, 태그 이런 거 다 인기 하락. 킹오브가 가장 흥한 시리즈가 그냥 노멀한 3대3이거든요? 와우.
저기 아파요 그거. 얀네만 어떻게 맞으면 안 되냐? 바오가 주전만 해서 상대하기 까다롭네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참 되게 도망가시네. 실수. 나이스. 고맙다. 여기서 점프. 오, 미쳤다. 와, 우리 잡기 패턴 지린데요? 아니, 패턴 왜 이렇게 지려? 또 해봐. 아이고 아파. 뭐 질러? 저게 왜? 갈쏴봐. 이거 포기 안 하면은 포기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 아, 잠깐. 네! 와, 미쳤다. 너 뭐야 그거 무섭게. 안돼! 안 낚여. 기본기에 강점 있는 유저들은 어느 캐릭을 잘해도, 아니 어느 캐릭을 해도 다 잘하는 그런 아우라가 있어요. 신기하게. 아, 아파. 와, 이걸 막어? 회심의 역가드였는데. 그런 사람들 존나 랜덤도 잘해요. 잘 쏴봐. 한국에도 한 명 있는데 2002회에 그렇지. 자, 맞으면은 그래도 아프죠. 바네사 목콤이 아무리 너프됐어도 피해? 안돼! 어우 쉣. 아파요. 아이고 아파. 막어? 막는 거 반칙인데요? 캔을 막다니요. 아, 아파. 잘 쏴봐. 이뻐해줄게. 아, 기가 약간 없네. 기 하나 더 있었으면 끝났는데. 호, 예. 와우. 아파요.
98 고수들 있잖아요. 98 고수들이 다른 시리즈 가도 다 잘하는 것 같아요. 그게 기본 운영이 되는 사람들이 98 고수라 기본기 98식으로 운영만 해도 이게 고수가 될 수 있거든요. 2002M도. 그래서 98 잘하는 사람들이 다른 시리즈 잘하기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갈수와봐. 야, 저기요, 가만있어봐. 이걸 막어? 그냥 맞아주지. 폼나게. 와, 약발. 왜 안 나가? 불러? 자, 끝났죠. 자, 하지만 저는 히나코도 다룰 줄 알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. 잠깐. 개짱난데? 와, 도망간 거 미쳤다. 질러. 안 질러? 안 질러도 못 때리는 게 아니에요. 죽었죠. 자, 네임스 일로 오시고. 안돼! 모컨 못 쓰니? 모컨 못 쓰면은 네임스를 할 이유가 없는데요. 아, 랜덤전이지? 랜덤전이니까 나온 거 어쩔 수 없네. 못해도. 굴러. 아, 앞으로 굴러요. 왜 뒤로 굴러요? 자, 게임 끝났네요. 끝! 여기까지. 10대1.